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금일은 KTis 보겠습니다. 자, 우리 한참 이슈를 받다가 요즘에는 잠잠합니다. 그죠? 음, 항상 모든 종목은 급등할 때 주목을 받고 그 시기가 조금만 지나도 사실상 쳐다보지도 않는 종목이 되죠. 하지만 그런 자리가 매수 자리가 될 수 있다는 걸 꼭 아셔야 됩니다. 자, 우리 요날 어, 십육 퍼센트 상승을 하고 그 다음날 쫙 내렸는데, 그럼 결국 여기 저항 라인이 만들어진 거거든요. 음, 그리고 바닥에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. 자, 내려왔는데 지금 이렇게 어, 지지 받고 있는 것 자체가 지금 이 박스권 안에서 움직이고 있고요. 자, 그 말은 우리 요 KTis 종목은 이 앞에 고점을 찍고 올라가려면 요 위를 뚫고 안착을 해야 합니다. 그래야만 고점까지 갈 수 있다. 어, 여기만 해도 삼십 퍼센트는 나와요. 어, 적은 수익률이 아닙니다. 그래서 아마 요 안에서 뭐 올랐다가 내려갔다가 뭐 상한가도 나오고 음봉도 나오고 그런 그림이 나올 텐데, 요 안에서는 매수를 하지 마시고 어, 뚫고 안착을 하면 그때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어, 아마 요 종목은 <clears throat> KTCS랑도 보시면 될 거예요. 어, 얘도 마찬가지. 어, 얘도 이제 역사적인 신고가를 찍고 내려왔는데 지금 기간으로 봤을 때 좀 오래됐죠. 이천십 년, 이십삼 년, 그죠? 거의 십삼 년 만에 올라온 건데 일 년 이평선 기준으로 백 퍼센트밖에 못 올라왔어요. 음, 아직 시작도 안 했다라는 것을 뜻하겠죠. 어, 산을 이렇게 만들어 놓고 물량을 털지도 않았고요. 음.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결국엔 저항과 지지가 만들어진 상황이다. 그래서 이 안에서는 얼마든지 주가가 좀 세게 흔들릴 거다, 움직일 거다라는 거를 뜻하기 때문에 음, 지금 자리에서 섣불리 매매를 하시기보다는 음, 조금 그래도 우상향의 흐름이 나올 때, 그럴 때 보셔야 돼요. 짧게라도 뭐 요런 그림이 나오든, 음, 아니면은 뭐 급등을 했다가 눌러주든, 그러니까 뭐든 신호가 있어야 그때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. 아직까지는 어, 신호를, 신호를 볼 수 있는 자리는 아니고, 어, 그 다음에 이게 급등했다가 내려왔기 때문에 일정 구간에서 이게 다시 한번 또 급등도 할 수는 있어요. 음, 아직 그것까지는 정확하게 딱 보이진 않았지만, 그래도 지지만 받으면, 어, 상승은 충분히 가능하다. 어, 그게 아니어도 우상향 추세 정도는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냥 관심 종목에 넣어 놓으시고 계속, 어, 살펴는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어, 그런 애들 중에 또 크게 가는 애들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. 음.
어, 차트 앞쪽에서는 음, 여긴 좀 윗꼬리를 달긴 했습니다만, 음, 여기도 뭐 결국엔 조정기간 거친 후에 날라갔죠. 그쵸? 음, 그래서 얘 박스권 안에 없었는데도 이 정도. 음, 박스가 조금 큰 박스여서. 근데 오히려 저런 큰 박스가 나아요. 요런 아, 안에서 박스는 사실 나와도 수익률이 엄청 나진 않거든요. 좀 벗어나야 수익률도 커지고 내가 먹을 수 있는 게 많아진다. 음, 그래서 우리 뭐 지금 당장 매수를 하라고 드리는 말씀은 아니지만 조금 지켜볼 필요는 있겠다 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자, 우리 금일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저는 또 다음 종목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